자, 이제 카푸치노 밀크 폼을 이용해서 우리가 마키아토라고 하죠. 밀크 폼을 많이 얹어가지고 만드는 마키아토. 마키아토를 물론 우리가 고급 카페에서 만들 때는 잔을 예쁜 유리잔을 사용하든지 유리잔이라든지 아니면 사기잔을 사용해서 예쁘게 만들어줘야 되겠지만, 우리가 보통 테이크아웃 하는 데서는 간단하게 테이크아웃 컵을 사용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쉽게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13온스 컵에다가 자, 캐러멜 시럽을 한 두 펌프 넣죠. 그 다음에 밀크를 해서 한 반 정도 채웁니다. 이렇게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는 스팀을 해줘야 되겠죠? 스팀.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스팀 들어갑니다. 스팀을 해서 스팀을 이렇게 하면 위에 있는 버블이 깨지면서 안정화가 됩니다. 다음에 밑에다 놓고 더블 샷. 자, 에스프레소가 나옵니다. 에스프레소가 나와서 원래 마키아토라는 것은 얼룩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얼룩. 그래서 하얀 거품 위에 살짝 얼룩이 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흔히 테이크아웃 할 때 쓰는 그 마키아토라는 것은 그 얼룩이 아니라 하얀 밀크 폼 위에 이렇게 캐러멜 시럽을 가지고 이렇게 그냥 뿌려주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뿌려주면 아무렇게나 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뿌려주면 이게 곧 캐러멜 마키아토죠. 그럼 밀크 안에 캐러멜 맛이 들어가 있고, 또 나중에 폼 위에 이 캐러멜 맛이 들어가 있고, 그 커피와 섞여 가지고 아주 맛있는 캐러멜 향이 나는 그런 커피 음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어서 똑같은 걸 한번 해보죠. 이어서 똑같은 거.